안녕하세요. 신흥암시장에 장보기 체험하러 왔어요. 저와 함께 개나리 보찜 세상 구경 떠나보실까요? 처음 해보는 개나리 보찜과 패랭이 모자, 짚신과 엽전이 든 복주머니까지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는데요. 어른들은 우리가 신기한지 재미있어 하시네요. 엽전 하나가 온누리 상품권 이천 원이래요. 시장에 살 것들이 참 많네요. 떡, 돈가스, 전, 맛있는 게 많네요. 맛있는 바나나도 엽전 한 개. 선생님이 시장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잘 알려주셨어요. 직접 떡을 만들어보는 떡매 체험. 직접 떡매를 치고 떡을 먹으니 정말 맛있네요. 마음껏 그리고 낙서를 할 수 있어서 신났어요. 삐에로 아저씨가 원하는 풍선 인형을 하나씩 만들어주셨어요. 시끄럽게 떠들어도 다들 좋아하시네요. 개나리 보찜 세상 구경 재밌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